Audio Jungle. Audio Jungle. Audio Jungle. Audio Jungle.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채널 나인 뉴스 이십사입니다. 이제는 봄이 끝나고 여름이 오는 새로운 계절을 맞는 시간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계속해서 새로운 계절을 맞을 수 없는 슬픈 분들도 있습니다. 지난 십이월 이십팔일에 이루어진 한일 합의에 대한 논란이 계속되면서 선거 당일 공휴일인 오늘도 평화로 앞 수요 위안부 집회는 계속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보도에 김호영 기자입니다.
이곳은 광화문 일본 대사관 앞 평화로입니다. 선거 당일인 오늘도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이곳에 모였습니다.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이십사 년 동안 같은 장소에 이처럼 한결같이 모일 수 있을까요? 현재 이곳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지난 한일 합의에 대한 불만의 목소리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아베 총리는 내 입으로는 직접 사죄도 위안부 문제도 발언하지 않겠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지난 십이월 이십팔일 합의 무효화시키고 정의로운 해결을 향해 피해자들이 요구한 것처럼 일본 정부가, 정부가, 국가가, 군대가 범죄를 저질렀다라는 것, 그것을 인정하게 만들고 법적인 책임을 완전하게 인정하고 이행할 수 있도록 역사 교육에 제대로 역사의 진실을 기록할 수 있도록 만드는 힘, 그거 누구에게 있어요, 여러분? 우리에게 있죠? 네, 우리 할머니들 그동안 정부 믿고 일했던 거 아닙니다.
정부는 이렇게 불합당한 합의를 할머님들의 동의도 없이 그냥 통과시켰습니다. 과연 시민들의 생각은 어떨까요?
일본 정부 측에서도 정확한 사과를 했으면 좋겠고, 그리고 우리나라 정부도 이 일의 심각성을 알고 좀 사과를 받으려는 노력을 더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어, 너무 굴욕적이고 너무 창피한 어, 한일 합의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합의는 있어서도 안 되고, 그리고 우리가 그것을 무효화시키면서 우리의 이야기를 어떻게 다시 저, 어, 정리를 해가지고 어, 우리가 다시 한번 이 일에 어, 도약하는 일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외국인이 이런 집회를 봤을 때는 어떻게 보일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Seeing like this one. This Demonstration.
Well, I, I think personally, as an American, I think it's World War Two is finished and we should move on.
음, 아, 아,
That's what I think, uh, because I think it, it brings more problems forward than it solves.
음, 음.
But, um, but it's important to remember what's happened in the past too.
국민들은 인정하지 못하는 나라 간의 합의, 이것이 과연 양국 합의라고 할 수 있을까요? 만일 합의라고 한다면 누구를 위한 합의일까요? 할머님들과 우리 국민들의 소망이 하루빨리 제대로 이루어져 더 이상 할머님들이 이 장소에 모이지 않아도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지금까지 수요 위안부 집회 현장에서 채널나인 김호영이었습니다.
지난 십육 년 사월 십육일 전국에서 동시에 진행된 제이십 대 국회의원 선거가 작년보다 조금 높은 투표율로 마감되었습니다. 종로구의 한 투표소에서 원하늘 기자입니다.
네, 저는 현재 종로 제일, 이, 삼, 사가 제일 투표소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이번 이십 대 국회의원 선거는 아침 여섯 시 반에 시작되어 오후 여섯 시에 마감됩니다. 이번 이십 대 국회의원 선거는 현재 오후 세 시 기준 사십육 점 오 퍼센트로 작년 십구 대 국회의원 선거보다 사 점 육 퍼센트 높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번 이십 대 총선은 전국에서 동시에 진행됐으며 오후 여섯 시 기준 오십팔 퍼센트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작년 오십사 퍼센트에 비해 사 퍼센트나 높은 수치였습니다. 투표 당일의 궂은 날씨에도 불구하고 꽤 좋은 투표율을 보여준 것 같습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마의 육십 퍼센트는 넘지 못한 것으로 보입니다. 연령별 투표율은 작년과 동일하게 육십 대 이상이 칠십 점 육 퍼센트로 가장 많았고 그 다음이 오십 대, 사십 대, 삼십 대, 이십 대 순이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돋보이는 점은 이십 대 투표 참여율이 작년 삼십육 점 이 퍼센트에 비해 크게 오른 사십구 점 사 퍼센트라는 점입니다. 이십 대 투표율이 이렇게 높은 것은 매우 이례적이며 이번 투표에는 이공삼공 세대의 영향이 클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종로구와 같은 정치 중심지에서는 높은 연령대의 투표자가 계속해서 많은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서울 교동초등학교 제일 투표소에서 채널나인 원하늘이었습니다.
네, 이공삼공 세대의 선거 영향력이 커졌다는 것은 매우 반가운 일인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성장하는 투표율을 보여줌으로써 젊은 층의 정치 개입과 결정권이 더 커지고 다양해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이어서 교내 소식입니다. 유월 육일 제육십일 회 현충일을 맞아 한강미디어고등학교 학생, 학생과 선생님이 현충원을 찾아 참배와 묘비, 묘비 닦기 봉사활동을 진행했는데요. 육십일 년간의 세월, 우리나라를 위해 목숨을 바친 호국선열과 장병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를 하는 마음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서울국립현충원에서 보도에 원나실 기자입니다.
서울 국립현충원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이곳에는 어, 다음 주 유월 육일 현충일을 맞아 한강미디어고 학생들이 어, 묘비 닦기와 추모 행사 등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한강미디어고등학교 학생들은 제일 먼저 현충탑 참배를 진행했습니다. 순서는 삼 학년, 이 학년, 일 학년 순이며 각 학년별로 한 명씩 대표자가 앞으로 나와 분향도 실시했으며 묵념의 시간도 가졌습니다.
어, 솔직히 작년에 안 해보고 올해 처음 했는데 되게, 어, 그러니까 이런 시간이 많이 못, 못 경험하잖아요. 근데 이번 경험을 통해서 되게 조금, 네, 더 시간, 그러니까 되게 생각도 많이 하게 되고, 여기가 넓어, 넓어서, 넓다고 해서 의미가 좋은 게 아닌 게 많은 분들이 돌아가신 거잖아요. 그래서 좀 마음이 안타깝기도 하고.
현충탑 참배가 끝난 뒤 학생들은 현충탑 아래에 있는 위령비를 찾아 아직 유해를 찾지 못한 호국 영령들을 위로했습니다. 모든 추모 행사가 끝난 후에는 각 반별로 정해진 구역으로 나뉘어 비석을 닦고 쓰레기를 줍는 등의 봉사활동도 진행되었습니다. 학생들은 각자 집에서 가져온 손걸레로 정성스럽게 호국 영령들의 비석을 닦았습니다. 그들의 소감이 어떤지 직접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들 덕분에 제가 학교도 다닐 수 있게 되고 이렇게 전쟁도 없이 살 수 있다는 것에 감사함을 느꼈습니다. 아, 현충원을 두 번째로 와봤는데 한 번 더 이렇게 봉사를 하게 돼서 영광이고요. 내년에 한 번 더 왔으면 좋겠습니다.
어, 일단은 되게 국립현충원을 왔다 갔다 오며 가며 많이 지나는 다녔었는데 직접 안에 들어와서 묘비를 닦고 이 공간에 느껴지는 그런 뭔가 좀 정숙한 분위기와 그런 것들을 처음 느껴봤는데, 이제 다가오는 현충일을 맞아서 그 현충일날 국기 게양을 하고 그 날의 의미를 되새기는 데 있어서 좀 더 깊이 생각해 볼 수 있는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그만큼 일단 닦는 동안 저희 학생들도 같이 닦았는데, 학생들 같이 닦았는데 그냥 단순히 깨끗이 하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 그 묘비 하나하나에 우리나라를 위해서 어, 희생해 주신 많은 분들의 그런 고마움을 생각하면서 닦으면 그 닦는 행위 자체가 좀 더 가치 있는 일이 되지 않을까, 이왕 닦는 거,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번 유월 육 일은 육십일 회째 현충일을 맞는 해입니다. 현충일은 국토 방위에 목숨을 바친 이의 충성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각 가정에서는 올바른 국기 게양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가 어, 이 현충원의 묘비를 닦음으로써 현, 서울국립현충원의 의미를 더 많이 알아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지금까지 서울국립현충원에서 채널나인 원나실이었습니다.
네, 지금은 채널나인 뉴스룸 시간입니다. 저희 학교는 선생님들이 다른 곳으로 가셨다가 꼭 다시 돌아온다는 학교로 유명한, 유명한데요. 그래서 오늘 저희 뉴스룸에서는 이성고 선생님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선생님께서도 다른 학교로 가셨다가 올해 다시, 다시 다 돌아오셨는데요. 이유가 있으신가요?
아, 예. 제가 원래 전공은 전기를 했습니다만은 그동안 많은 연수를 통해서 이 방송 쪽에 에, 흥미를 갖고 많은 음, 수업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것들을 우리 학생들에게 보다 더 잘 교육시키기 위해서 다시 왔습니다.
네. 그래도 다시, 다시 오고 싶다고 생각하게 된 가장 큰 이유가 한 가지 있다면 무엇인가요?
예, 우리 그 한강미디어 학교 어, 어, 학생들은 참으로 그 인성도 바르고 열심히 노력하는 학생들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남은 그 기간 동안 열정을 가지고 학생들을 가르쳐 보기 위해서 다시 왔습니다.
박성희 선생님이나 최창수 선생님께서도 내년에 다시 돌아오고 싶다고 하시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예, 그 두 분 선생님들은 우리 방송기술과 발전을 위해서 많은 헌신과 노력을 한 분들, 분들입니다. 그래서 다시 오신다면 우리 방송기술과의 발전을 위해서 많은 일들을 할 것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네, 그렇다면 지금 현 삼 학년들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 예, 그 이제 여러분들은 프로의 세계에 접어들어야 합니다. 그래서 프로가 되기 위해서는 자기 실력을 갈고 닦아야 되는데 앞으로 남은 기간 동안 열심히 갈고 닦아서 사회 나가서 많은 일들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 학교 학생들에게 하고 싶은 말씀이나 당부하고 싶은 말이 있으신가요?
예, 아, 우리 학교 학생들은 음, 처음에 그 학, 학교 입학할 때처럼 그런 마음을 계속 유지하면서 어, 우리 학교 학생들은 어, 묻지도 않고 따지지도 않으면서 우리 사장님들이 어, 데려간다는 그런 말이 나올 수 있도록 어, 많은 노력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저희 뉴스룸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성구 선생님의 말씀처럼 자랑스러운 한강미디어 고등학교의 학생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네, 선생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제 사월은 내게 옛날의 사월이 아니다. 이제 바다는 내게 지난 날의 바다가 아니다.
눈물을 털고 일어서자고 쉽게 말하지 마라. 하늘도 알고 바다도 아는 슬픔이었다. 이제 사월은 내게 옛날의 사월이 아니다. 이제 바다는 내게 지난 날의 바다가 아니다. 이제 사월은 내게 옛날의 사월이 아니다. 이제 바다는 내게 지난 날의 바다가 아니다.
눈물을 털고 일어서자고 쉽게 말하지 마라. 하늘도 알고 바다도 아는 슬픔이었다.
이제 사월은 내게 옛날의 사월이 아니다. 이제 바다는 내게 지난날의 바다가 아니다.
화인처럼 찍혀 평생 남아있을 아픔,
죽어서도 가지고 갈 이별이었다.
이제 사월은 내게 옛날의 사월이 아니다. 이제 바다는 내게 지난날의 바다가 아니다. 이제 사월은 내게 옛날의 사월이 아니다. 이제 바다는 내게 지난날의 바다가 아니다. 이제 사월은 내게 옛날의 사월이 아니다. 이제 바다는 내게 지난날의 바다가 아니다. 지난날의 바다가 아니다.
올해는 지난 이천십사 년 사월 십육일에 일어난 세월호 참사가 이 주기를 맞이하는 해입니다.
매해 사월 십육일마다 전국 각지에서는 세월호 추모 집회가 진행되고 있는데요. 지금은 이 년이나 지났지만 아직 세월, 세월호라는 말만 들어도 여전히 슬픔과 비-, 비통에 잠겨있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세월호 특별법과 진상규명 논란이 노-, 계속되는 가운데 이번 사월 십육일에도 추모 집회는 계속됐습니다. 광화문에서 그 현장을 김시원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네, 저는 세월호 이 주기 추모 집회가 진행되고 있는 광화문 광장 앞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이곳에는 수많은 시민들, 시민단체, 가수들이 추모를 하기 위해 이곳에 모이고 있습니다.
현재 이곳은 아침부터 많은 사람들이 모이기 시작했는데요. 잠시 후 공식적인 행사가 시작되는 두 시, 그리고 공식 추모 행사가 시작되는 일곱 시에는 더욱더 많은 사람들이 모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재 이곳에는 간단한 추모를 할 수 있는 추모관이 설치되었습니다. 수많은 시민이 추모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또 한켠에서는 봉사단체와 시민단체가 각종 서명운동과 추모행사 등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중에는 자신이 직접 희생자들에게 하고 싶은 말들이나 위로를 직접 적어 기억의 문이라는 곳에 직접 매다는 행사도 진행되고 있습니다. 또 다른 한켠에서는 세월호 특별법과 인양작업, 구조작업 등의 불만에 대한 일 인 시위와 시민단체의 시위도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세월호 진상규명을 위해 서명을 받고 있습니다. 서명 부탁드립니다. 나가 있지 않습니다. 세월호 진상규명을 위해 서울특별시에서 서명 부탁드립니다.
일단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너무 안타깝고 하루빨리 얼른 진실이 밝혀졌으면 좋겠고 또다시 이런 사건이 벌어져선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세월호 사건처럼 정부가 혼란스러워지지 않고 빠른 구조와 빠른 대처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정부 입장에서는 숨겨야겠지만 우리 국민들로서는 정말 이 진상 규명이 정말 이 정, 이런 정치적인 차원에서도 좀 요구되어야 되고 이러한 목소리를 함께 내는데 정말 이러한 많은 사람들이 좀 참여해야 참여해서 함께 함으로 좀 해결해 나가야 될 문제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노란 리본 사회 계모 운동이 될 수가 있습니다. 오늘 하루만 노란 리본 다는 게 아니라 앞으로 계속 노란 리본을 자, 자랑스럽게 달고 잘못된 것들을 바꿔나갑시다. 부탁드립니다.
이곳 광화문에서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욱더 많은 사람들이 모일 것으로 보입니다. 오후 두 시부터 시작된 추모 콘서트와 시위, 서명운동 등 많은 추모 행사와 시민들로 집회 현장이 가득 메워지고 있습니다. 일곱 시인 현재 안산 단원고등학교에서 열두 시에 출발한 유가족과 시민들의 마라톤 행렬이 속속 이곳에 도착하고 있습니다.
궂은 날씨에도 비통과 슬픔 그리고 희생자들의 넋을 기리는 집회가 더욱더 고조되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지금까지 광화문 광장 세월호 이주기 집회 현장에서 채널나인 김시현이었습니다.
네, 이제는 정말 세월이라는 말만 들어도 가슴이 먹먹해지는 것 같습니다. 다시는 이런 참사가 일어나서는 안 될 것이고 있어서도 안 될 것 같습니다. 눈 가리고 아웅이라는 말이 있듯이 조금 시간이 지나면 잊혀진다고 그냥 넘어가려 하지 마시고 잘못된 점이 있다면 앞장서 몰매를 맞아가면서도 고쳐나가는 사람이야말로 진정한 지도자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 채널나인 뉴스 이십사의 모든 영상물들은 직접 제작한 것이며 저작권은 채널나인에 있음을 알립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